가뭄 심화에 따라 동복댐은 내년 삼월이면 고갈 예정이고 물 사용량이 줄지 않으면 연초에는 제한급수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과거 광주광역시는 구십이 년도 십이월부터 구십삼 년 유월까지 격일제로 제한급수를 시행한 바 있습니다. 제한급수를 연기하거나 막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시민 일 인당 이십 퍼센트 물 절약이 절실합니다. 가장 손쉬운 생활 속 물절약 실천 방법으로는 계량기 수돌밸브 조절하기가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주택 외부에, 공동주택은 누전 차단기 밑이나 소화전 밑에 위치해 있습니다. 밸브의 위치를 찾아 오른쪽으로 조금씩 돌려가며 잠근 다음 수도꼭지로 수압을 확인하여 최초 수압보다는 낮은 적정 수압으로 조절하여 사용합니다. 또한 원룸 등 수도 계량기 함을 세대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 세면대 및 싱크대 하부 밸브를 오른쪽으로 잠근 후 수도꼭지 수압을 확인하여 적정 수압으로 조절하여 사용합니다. 양변기 내부에는 필밸브를 아래로 내리거나 일 점 팔 리터 물병을 넣어서 사용합니다. 그 밖에 양치컵 및 설거지통 사용하기, 샤워 시간 줄이기, 빨랫감 한꺼번에 세탁하기 등이 있습니다. 심각한 가뭄에 따른 물 부족, 시민들의 적극적인 생활 속 이십 퍼센트 물절약 실천만이 단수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적극 동참해주세요.